Hello mọi người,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는 드디어 크리스마스 Giáng sinh 있는 주죠. Cho nên là cô đã mặc đỏ đỏ như thế này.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옷을 입어봤습니다. 크리스마스. 저는 크리스마스를 너무 좋아해요. 자, 어쨌든 우리 지금 이 주 남은 상황이에요. 이 주 동안 열심히 해봐야 되는데, 그럼 이 주 후에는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내년에는 삼 개월짜리 코스를 계속 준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년에는 일월 초부터 바로 제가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고 일월 중순까지 준비를 잘 해서 중순부터 매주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유리티비에 업로드할 예정인데, 이번에는 삼 개월짜리 노래 프로젝트를 준비할 예정이에요. 이름은 미정이지만 부르면 외워진다. 이렇게 따라서 여러분이 노래를 부-, 하다 보면 그냥 외워지는 약간, 그래서 그걸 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laughs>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자, 어쨌든 오늘의 내용 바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이 주 남았습니다. 아, 이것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이번 주는 당연히 Giáng sinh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메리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진행이 될 건데요. 자, 월요일입니다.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독음은 어디까지나 참고일 뿐이에요. 북부로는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dịch vụ, dịch vụ 얘는 서비스라는 명사가 되고요. đưa 데려다 주고 đón 맞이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즉 뭐냐면 픽업, 픽업 landing 서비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게 픽업이냐? 얘가 pick, 얘가 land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ân bay는 말 그대로 공항이죠. 그래서 공항 픽업 landing 서비스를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북부로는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라고 합니다. 자, 원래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라서 리조트 가서 쉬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내 선을 타고 어디로 간 거예요? 이제 여행지로 간 거죠. 그래서 푸꾸옥을 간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북부로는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본인이 나 뭐 했다? đăng ký 신청했대요. 이 공항 픽업 landing 서비스를 신청했어. 뭐 어떻게 한다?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북부로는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라고 합니다.
화요일입니다. Đến rước, đến rước, 북부로는 đến rước, đến rướk이라고 하는데요. Đến은 오다라고 하고 rướk은 픽업이에요. 얘는 지금 앞에서 우리 đón이 픽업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đến rướk이라고 하든 đến đón이라고 하든 모두 다 데리러 오다, 픽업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Đến đón, đến đón, 북부로는 아 밑에는 đến rước, đến rước, 북부로는 đến đón, đến đón, đến rước, đến rướk이라고 합니다. 자, 앞에서 제가 말했죠. 픽업 서비스, landing 픽업 서비스를 신청해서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북부로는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sẽ 뭐뭐 할 것이다 미래 시제죠. 사람이 있을 거래요. 사람, 어떤 사람? Từ로부터, 호텔로부터 사람이 있을 건데 đến rước mình, 우리를 đến rước 픽업하러 오는 사람이 호텔로부터 있을 것이다. 어떻게 한다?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힘을 좀 빼세요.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북부로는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이라고 합니다. 수요일입니다. Kìa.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거 성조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쓸 때는 K I A에다 이렇게 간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타이핑 치다 보면 이게 어쩔 수 없는 폰트 때문에 그래요. Kìa, kìa, kìa. Kia랑 달라요. Kia는 저란 뜻이 될 수 있지만 kìa는 멀리 있어요. 근데 보이긴 보여야 돼요. 중요한 건 그 멀리 저기 보이는 것에 주의를 좀 기울였으면 할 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이에요? 자, 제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친구랑 같이 있는데 민지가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민, 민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기 민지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민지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뭐예요? 친구들이 저 민지, 멀리에 있는 민지한테 집중했으면 좋겠을 때, 기울였으면 좋, 주의를 기울였으면 좋을 때 우리가 민지가 아니라 민지 kìa, 민지 kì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ìa 이렇게 하면 저거 봐봐 라는 개념처럼 사용이 될 수 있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Kìa, kìa, 오케이. Ôi kìa, hình như là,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북부로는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오케이. 자, ôi kìa, 어머, 어머, 저기다. 저 봐봐봐. 어, hình như 뭐뭐인 것 같다. là 이다, người đó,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한다고요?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북부로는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Ôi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명확하게 발음하셔야 돼요. 목요일입니다. Xách, xách. 북부로는 xách, xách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물건이나 짐 등을 드는 걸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어, 뭐 그냥 요렇게 드는 거나 그냥 쥐는 게 아니라 어떤 짐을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예요. 혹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끙끙끙 하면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 것들을 우리가 xách 혹은 xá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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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ách이라고 합니다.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북부로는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다시 남부로 한 번 더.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자, 이제 아무래도 부부잖아요. 지금 부부가 이제 픽업 서비스를 했으니까 어떤 기사님이 오시겠죠. 호텔에서. 그 호텔 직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으니까 그 고객을 고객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형 누나들 그 그저 저 주세요. 누구한테? 본인은 본인을 낮춰야겠죠. 동생에게 hành lý 짐을 주세요. 네, 주어 동사 하면 주어가 동작할게요. 동생인 제가 들겠습니다. 문장 끝에 아 붙으면 그냥 경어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냥 저한테 짐 주세요. 제가 들게요. 이걸 어떻게 한다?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북부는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가 됩니다. 금요일입니다. Đỗ, đỗ, 북부로는 đỗ, đỗ. 얘는 뜻이 정말 많은 애인데요. 주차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한다? Đỗ, đỗ, 북부로는 đỗ, đỗ 라고 하는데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북부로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em 뭐예요? 지금 이 기사님, 이 뭐 실제로 나이가 더 어릴 수도 있고요. 본인이 본인이 직원이니까 낮추는 거죠. 제가 동생인 제가 차를 놓 주차해놨어요. 어, 어디에? Bên kia, 저쪽에다가 주차했습니다. 자, mời는 권유할 때 쓸 수 있죠. 어, 고객님들, 그러니까 뭐 부부니까 고객님들 đi lối này. 우리 배웠죠, 이거? 이 방향으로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우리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주차를 했어요. 저쪽에 이 이쪽으로 한번 따라와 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한다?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북부로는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이렇게 됩니다. 토요일입니다. Giáng sinh, Giáng Miền Bắc 북부로는 Giáng sinh, Giáng sinh이라고 하는데요. Đây chính là Christmas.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를 Giáng sinh, Giáng sinh, 북부로는 Giáng sinh, Giáng sinh이라고 하죠. 어, 막 짐도 들어준다고 했으니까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북부로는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우 고마워요 동생. 이제 항상 호칭을 집어넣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chúc mừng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 이 표현 자체가 그냥 Merry Christmas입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만 해도 되는데 베트남은 뒤에다가 한 번 더 호칭을 붙이면서 nhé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를 축하해 하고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표현을 붙이면 좀 더 표현이 더, 더 정감 있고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자, 북부로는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이렇게 됩니다. 일요일입니다. Hạnh phúc, hạnh phúc. 북부로는 hạnh phúc, hạnh phúc. 이게 행복한 어떻게 한다? Hạnh phúc, hạnh phúc. 북부로는 hạnh phúc, hạnh phúc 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제가 Merry Christmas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그 직원분께 얘기했더니 그 직원분들이 답으로 말하는 거죠. Chúc anh chị Noel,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자, 북부로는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chúc mừng 말고 chúc이라고 하면 wish, 바라다, 희망하다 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자, 고객님 이제 부부니까 제가 말했죠. 언니 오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언니 오빠, 뭐 형, 형 누나. Noel이 바로 Giáng sinh이에요. 이거를 Noel이라고도 많이 씁니다. 자, 크리스마스 an lành 평안하고 vui vẻ 기쁘고 그 다음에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고 이거는 문장 끝에서 경어체라고 했죠. 자, 그렇게 길게 좀 얘기하는 거죠. 그냥 Merry Christmas 이런 게 아니라 즐겁고 뭐뭐하고 뭐뭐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북부로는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인데요. 자, 방금 했던 거 일곱 개의 문장 다시 한번 남부로 먼저 가볼게요. 일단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내선 타고. 그, 그러면서 제가 말하는 거죠. 어, 공항 픽업 landing 서비스 신청해서 호텔 측에서 데리러 온 사람이 있을 거야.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근데 저기에 누가 피켓 들고 서 있어요. 어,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그래서 뭐 서로 인사하고 짐을 달래요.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à. Em đỗ xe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고맙다고 해야죠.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À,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자, 북부로 가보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어요. Em đã đăng ký dịch vụ đưa đón sân bay nên sẽ có người từ khách sạn đến rước mình. 어, 저기 피켓이 있는 거예요? 어, kìa, hình như là người đó. 이제 직원분이 짐을 달라고 했어요. Anh chị cứ cho em hành lý để em xách ạ. Em đỗ xe ở bên kia, mời anh chị đi lối này. 오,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Cảm ơn em và chúc mừng Giáng sinh em nhé. Chúc anh chị Noel an lành, vui vẻ và hạnh phúc ạ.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chúc mừng Giáng sinh 입니다. Chúc mừng Giáng sinh, chúc mừng Giáng sinh.